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께는 영광이며 우리 모두의 일생의 삶에 잊을 수 없는 아름다운 추억이 되는, 그리고 축복이 되는 귀한 은혜의 예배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오늘의 만남을 축복하시고 오늘의 만남 속에 하나님께서 이곳에 임재하시는 놀라운 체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참 반갑습니다. 어, 우리 전도사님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 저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우리 대신 지역 수원노회 노회장입니다. 노회장이기도 하고 또 어, 노회 규칙에 의하면 어, 목사 안수를 받기 전에 목회하시는 분들은 어, 교회를 목회할 때에 축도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목사 안수를 받기 전까지는 어, 임시 당회장을 파송을 해서 임시 당회장의 지도를 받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어, 임시 당회장으로 어, 어, 제가 제 스스로를 추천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교회 이름도 아름다운 교회입니다. 제가 먼저 아름다운 교회고 우리 전도사님이 두 번째 교회인데 저는 이제 은퇴를 했기 때문에 어, 이제 우리 노회 안에서는 어, 우리 남산 전도사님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로 이렇게 등재가 되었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기 전까지 이제 일 년에 한 번 정도 또는 교회에 참 좋은 일들이 있을 때마다 어, 제가 여러분들을 뵙고 함께 어, 교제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겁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옛날 찬송가와 지금 여러분이 부르시는 찬송가는 가사 내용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어떤 말씀을 증거할까 생각을 하다가 어, 이 찬송가, 옛날 찬송가에는 이백사십육 장인데 어, 이 찬송가를 제가 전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가장 복된 일이 뭘까? 가장 의미 있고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뭘까? 저는 사람을 살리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람을 살린다 그러면 여러 가지 직종들이 있을 겁니다. 뭐 빨리 생각하시기에 의사, 그죠? 의사는 참 귀한 직업입니다. 어떤 직업보다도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일들이기 때문에 그거는 참 귀한 직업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죽게도 만들고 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의사가 되기 위해서는 남들보다는 훨씬 더 많이 공부하고 훨씬 더 많은 시간들을 투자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 년, 그 다음에 삼 년 인턴 레지던트 과정을 거치고 그 다음에 의사 고시를 봐서 합격을 하면 그때서 이제 비로소 의사의 면허증을 갖게 되지요. 의사는 참 소중한 일입니다. 귀한 일인 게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그 의사들은 어떻게 보면 그 의사라는 직업으로 인하여서 얻는 이득들을 바라보고 갑니다. 그래서 의사를 성직이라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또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사들의 직분도 참 소중한 일이죠. 천박한 지식을 가지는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많은 지식들을 알게 해주어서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성숙된 사람을 만드는 것은 참 귀한 직업인 것은 분명합니다. 근데 그 모든 것보다 저는 이 성직이라고 말하는, 거룩한 직분이라고 말하는 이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의사보다 더 소중한 일. 왜냐하면 의사들은 기껏해야 칠십 년 내지 팔십 년 살 사람들 좀 더 살게 만드는 것뿐이겠죠. 한 육십 세에 어떤 무서운 질병을 빨리 발견해서 수술해서 치료해서 그를 살린다고 해도 칠십 세, 팔십 세, 구십 세, 뭐 지금 백 세 세대라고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살게 될 수 있겠죠. 그래도 그들은 죽습니다. 그런데 교회를 통해서 복음의 말씀을 증거해주고 그 복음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을 영생의 길로 인도해 준다라고 하는 이 성직, 이 거룩한 직분, 목사의 지위, 또 그 목사들이 목회하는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이 얼마나 귀한 곳인지, 얼마나 소중한 곳인지 모릅니다. 병원보담도 학교보담도 그 어떠한 장소보담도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너무너무 소중하고 너무너무 귀한 것입니다. 단지 이 교회의 속성을 모르는 사람들은 교회 그럼 무조건 되고 큰 건물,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고 잘 조직된 그 조직 속에서 일정한 규칙을 통하여서 예배의 규례를 통하여서 그렇게 해야만이 교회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초대교회, 제일 최초의 교회들은 바로 이렇게 가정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가장 나와 가까운 사람들이 같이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숫자가 점점 점점 많아지다 보니 이 장소에서 다 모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장소를 넓혀가는 것이, 그것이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어, 저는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이 교회에 오면서 그 초대교회를 봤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과 함께 그의 제자들과 함께 모였던 그 가정에서의 예배, 가장 기초적인 단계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드렸던 그 예배의 기쁨을 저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교회가 정말 소중하고 정말 귀하고 정말로 아름다운 교회라고 하는 것에 대한 자부심을 여러분들이 꼭 갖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들도 더 노력하고 더 애쓰고 더 수고해서 우리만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이 교회에서 점점 점점 지경이 넓어질 그러한 소망과 꿈과 희망을 갖습니다. 그거는 이제 일 년 후의 일이고 오 년 후의 일이고 십 년 후의 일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교회에서 갖는, 오늘의 교회에서 갖는 이 교회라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한 존재이고 이 교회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소중한 것이라고 하는 이것을 먼저 우리가 알지 아니하면 우리 교회의 미래는 없습니다. 일 년 후, 오 년 후, 십 년 후 또는 이십 년 후 여기는 이 아이들이 커서 어른이 되어가지고 이 교회를 생각할 때에 일 년 전에 또는 십 년 전에 이십 년 전에 그 교회의 모습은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성경보담도 이 찬, 옛날 찬송가 이백사십육 장 여러분이 아까 불렀던 그 찬송가의 가사 속에서 나와 있는 교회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하나님은 이 교회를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또 우리들은 그 교회를 위해서 어떠한 행동을 해야 되는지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교회의 정체성, 아까 찬송가 일 절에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 이것이 교회의 정체성입니다. 그냥 교회는 내 아들이 이제 목회를 할 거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모여서 예배 드리지, 또는 뭐 내 가족이니까 친족이니까 친구니까 그냥 모여서 드리는 예배, 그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주님의 나라입니다. 주님의 나라. 그 다음에 여기에 누가 계셔요? 주님이 계신 곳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집.
그리고 이 교회의 정체성에는 피 흘려서 사신 곳입니다. 너무너무 소중한 것입니다. 여기는 그냥 어떤 건물이 아니고 어떤 집이 아니라 여기는 이렇게 소중하게 하나님이 계신 곳, 주님이 계신 곳, 주님의 나라이고 작은 나라. 지금은 가족들끼리 모여있는 조그만 아주 소규모의 교회이지만 이것은 그냥 작은 것이 아닙니다. 너무나도 소중한 단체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위하여서 주님께서 피 흘려서 사신 너무나도 귀한 교회입니다. 이것을 꼭 잊어버리지 말기 바랍니다. 이렇게 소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제 이 절에 뭐라고 그랬냐면 눈동자같이 아껴서 그래서 늘 보호하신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가장으로서 아내와 자녀들이 있기 때문에 가장인 우리들은 그들을 눈동자같이 보호하려고 애를 씁니다. 힘들어도 힘든 내색하지 않습니다. 나는 못 먹어도 자식들은 먹이려고 애를 씁니다. 우리 부모들은 못 배웠어도 우리 자식들은 가르치기 위해서 정말 정말 고생해서 그래서 지금 이 나라를 만들었습니다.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내 자녀이고 내 자식이기 때문에 내가 지키고 보호해야 할 의무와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교회이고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또 무엇보다도 그의 아들을 십자가에 피 흘려 죽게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눈동자같이 보호하십니다. 누구도 여기를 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책임있게 하나님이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당당합니다. 비록 우리는 사람들이 보기에 보초래 교회가 뭐 저렇게밖에 못하나? 어떻게 보면 조금 무시하거나 깔볼 수 있는 눈길 볼 수 있을지 모르지만 당당하시기 바랍니다. 강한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책임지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본체이시기 때문에 눈동자처럼 보호하시고 아끼시고 보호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제 우리들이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할 일, 이제 이 교회를 위해서 삼 절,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 노력을 애써서 하셔야 됩니다. 전도사님 먼저 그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전도사님한테 맡기지 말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다 그 일을 하시기 바랍니다. 눈물과 기도. 교회에는 세 가지 액체가 필요합니다. 첫째는 눈물입니다. 이 눈물과 두 번째는 땀이 필요합니다. 땀 흘려 애쓰고 수고하는 것. 세 번째는 피 흘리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누군가가 희생하지 않으면, 누군가가 눈물을 흘리지 않으면, 누군가가 애써 애써 노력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교회는 부흥하지 않습니다. 이것에 만족하지 않고 점점 점점 더 세워져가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이 세 가지 액체가 필요한데 이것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도의 교제, 함께하는 일들, 모이기 힘쓰고 서로 위하여 염려하고 기도하며 내 일처럼 내 집처럼 내 몸처럼 내 가족처럼 교제하는 일들, 교회 생활, 기도하는 일, 헌신하는 일, 봉사하는 일, 전도하는 일, 이 교회 문화이죠. 아름다운 교회 문화. 비록 시작은 미약하지만 나중엔 더 창대해질 것을 꿈꾸면서 교회의 이 아름다운 생활을 만들어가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마지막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좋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이 약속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꼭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소망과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를 중심에서 하는 모든 일들을 늘 좋아하시기 바랍니다. 좋아해서 하면 힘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희생하는 여러분들이 좋아해서 하면 그것은 고통이 아닙니다. 그러나 좋아하지 않으면 그것은 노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지 않으면 그것은 고통이 될 수밖에 없어요. 기쁨으로 좋아하며 즐거워하며 그 일을 하시면 그 모든 일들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상급으로 돌아올 것이고 이 교회를 세우는 일에 아름다운 추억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 조용히 한 십 년 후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십 년 후에 아마 저는 십 년 후면은 이제 팔십이 세가 되니 평균 나이가 우리나라 평균 나이가 그래도 팔십육 세라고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어떻게든지 살아있을 겁니다. 뭐 십 년 후 한 이십 년 후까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구십이 대까지는 아마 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오늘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와 만난 오늘의 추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해야 할 일들, 우리가 결심해야 할 일들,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될 것인지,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 하나님이 이 교회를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이 교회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은 분명히 나이도 먹었을 테고, 여러분들의 자녀들도 더 성장했을 것입니다. 아마 전도사님은 그때 분명히 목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도 점진적으로 점진적으로 성숙되어 있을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들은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했는지, 내가 정말 교회를 위해서 눈물과 땀과 피를 흘렸나, 그 교회를 사랑했나, 교회의 문화를 위해서, 이 아름다운 교회의 문화를 위해서 내가 했던 것은 무엇이었을까? 내가 정말 교회 생활을 즐거워했나? 이 교회를 위해서 내가 무엇을 했을까? 십 년 후, 이십 년 후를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하루 매일매일을 잘 토다, 토대를 쌓으시기 바랍니다. 계단 하나하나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 축복된 미래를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이 교회의 미래가 정말 이름만이 아니라 아름다운 교회로 놀랍게 성숙되어 있을 것입니다. 초대교회는 많은 박해 속에서 오늘 예배의 환경, 예배의 장소가 발각되면은 그들은 그곳이 곧 죽음의 무덤이 될 수밖에 없었던 카타콤에서 그들은 기도하며 하나님을 섬기고 헌신하고 봉사했습니다. 주의 피를 나누며 주의 떡을 나누며 함께 헌신과 봉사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가하는 일들을 했습니다. 그 놀라운 희생과 그 놀라운 헌신과 그 놀라운 땀 흘림과 희생으로 인하여서 교회는 전 세계에 이렇게 놀랍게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교회의 시작은 너무나도 미약합니다. 그러나 이 교회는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 주의 영광이 나타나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큰 복이 임하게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옵는 것은 이 교회를 위하여 지도자로 세운 남수환 전도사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직까지 미천한 지식을 가지고 지금 공부하는 중에 있사오니 하나님 그에게 명철을 더하시고 헌신과 노력하게 하시고 정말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양떼들을 내 가족보다 내 자녀들보다 더 귀히 여기며 더 아끼며 더 헌신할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하옵소서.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억지로 하지 않게 기쁨으로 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며 애쓰고 수고하는 귀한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돕지 않으면, 힘 도와주지 않으면, 애써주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종들은 넘어지고 쓰러지고 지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종들로 하여금 합력할 수 있도록, 협력할 수 있도록 도우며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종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님, 여러 가지 어려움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의 간절한 도우심을 인하여 잘 극복하고 잘 이겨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할 수 있는 여름 타작마당의 시원한 냉수와 같은 하나님의 종들이 많아지는 이 교회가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무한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 감화감동 충만한 역사하심이 이 귀한 교회를 만드시고 이 교회를 치게 하시고 이 교회를 섬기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진리의 역사가 오늘 부족한 종과 함께 교회가 무엇인지, 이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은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말씀을 나눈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산업과 일터 위에, 귀한 자녀들 위에, 귀한 종으로 세운 전도사님의 앞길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